되고 있는 거지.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오늘 혼자 여행을 떠나보려고 합니다. 뭔가 저만의 시간이 필요한 것 같기도 하고, 혼자 돌아다니다 보면 저에 대해서 생각도 많이 하게 되고, 그래서 따릉이 1일 구매권도 끊어놨고요. 버스보다는 자전거 타면서 이곳저곳 돌아다녀 보기도 하면서 또 혼자 여행하는 게 꽤 어느 정도 용기가 필요하거든요. 왜냐면 혼자 잘 놀아야 되고 혼자 밥도 먹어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그러면 한번 같이 가시죠.
Do you know all the dreamers go when they ain't got a place to party? I can't say I might just run away. Say a blessing for the dear departed. In my head, it's me and you sleeping in, smoking on something long enough to hang your coat on. In my head, it's me and you sleeping in, sipping on something just to make it home, baby.
여러분, 저는 이제 서울에 왔는데요. <laughs> 서울에 오자마자 이제 언니한테 옷을 전달해 줄 게 있어가지고 언니 집에 와서 옷을 주고 밖으로 바로 나왔습니다. 오늘 원래 가고 싶었던 곳이 을지로의 아크앤북스라는 곳이 혼자 놀기 되게 좋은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갔다가 이제 저녁에 한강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여의도를 갈지 아니면은 반포를 갈지는 모르겠는데 역시나 한강 하면 제가 빠질 수 없잖아요. <laughs> 되게 진행하는 것 같다. 아무튼 그러면 을지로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랄랄랄랄라.
네.
와우. 자, 오늘 먹을 메뉴입니다. 핸드메이드 죠샌드위치. 역시 한강은 언제 와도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내가 좀 날씨를 잘 잡는 것 같기도 한 것 같아요. 아, 진짜 너무 예쁘다. 그럼 저는 이제 자리를 한번 잡고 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여기서도 밤도깨비 야시장을 하거든요. 거기서 치킨을 먹을지 아니면 치킨을 시켜 먹을지 아직은 잘 모르겠습니다. 여기 너무 좋아요. 진짜 내가 반포 안 가고 여의도 오길 잘했다니까? 여러분, 지금 너무 행복해요. 뭔가 보통 혼자만의 시간을 갖는 시간이 거의 없잖아요. 대다수 다른 사람들이랑 얘기하거나 아니면 공부를 하거나 학업에 열중하거나 그렇잖아요. 진짜 정작 자기 자신한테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은 24시간 안에 별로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오늘 뭔가 딱 뭔가 저 자신하고만 시간을 보내고 그리고 뭔가 행복을 느끼고 그러고 있는 것 같아서 너무 만족합니다.
How did I get here? How did I get here? How did I get here?